안녕하세요. 큰돌농장입니다. 아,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 십이월 중에 어, 블루베리를 어떤 방법으로 관리를 해줘야 어, 내년에 블루베리 알이 크고 또 실하게 다수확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지금 여기 이제 보고 계신 게 이 소나무 껍질하고 톱밥입니다. 얘가 소나무 껍질하고 톱밥인데, 이 톱밥을 위에다가 이제 멀칭을 어, 매년 제가 해줍니다. 이렇게 위에 멀칭을 해주는데, 어, 이 멀칭을 할 때 이 피트모스를 같이 섞어줍니다. 섞어주는데 이걸 몇 대 몇으로 섞어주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또, 어, 이, 이게 이제 블루베리 어, 나무인데요. 블루베리 나무를 전정을 해주면서 블루베리 나무를 어, 몇 센치를 남겨두고 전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또, 어, 이 꽂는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갔을 때, 어, 전정을 해줘야 가장 좋은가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나하나, 어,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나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어, 이 블루베리 나무 위에, 어, 소나무 껍질하고 톱밥으로 멀칭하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요게 해놓은 게, 어, 이렇게 해놓은 게 지금 블루베리 톱밥하고 껍질입니다. 이렇게 이 위에 멀칭을 이렇게 해주는데요. 멀칭하는 높이는, 어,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그 사이로 멀칭을 해줍니다. 해주는데, 어, 여기 해주면서 이 피트모스를, 어, 육 대 사 정도로, 그러니까 피트모스가 사, 다음에 이, 어, 톱밥하고, 어, 소나무 껍질이 육, 이렇게 섞어서 해주는 게 가장 비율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 칠 대 삼도, 어, 괜찮습니다. 해보니까. 근데 저는, 어, 이 피트모스만 이렇게 위에다가, 어, 덮어주면 좋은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저는 이제 피트모스를 계속 그렇게 위에 덮어주고 또 위에다가 또 피트모스를 덮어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물론 이제 돈도 많이 들죠. 많이 들지만 그렇게 해주는데 나중에 보니까 열매가 그렇게, 어, 실어지가 않고 또 많이 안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서 제가, 어, 한번 파봤습니다. 팠더니 이거 지금 제가 이제 파놓은 건데요. 지금 이게 피트모스 덩어리입니다. 이렇게 아주 진흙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있어요.
이게, 어, 피트모스가, 어, 들어가서, 어, 굳어서 이렇게, 어, 아주 그냥 그, 어, 황토가 굳은 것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어, 하우스 재배나, 어, 노지 재배를 할 시에는, 어, 이 블루베리 나무를 심어 놓으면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보고 농사를, 어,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어, 이 그 피트모스하고, 어, 소나무 바크, 소나무 껍질하고 톱밥을 섞어서 안 해주고 그냥 피트모스만 넣어줄 시에는 이렇게, 어, 아주 딱딱하게, 어, 굳어집니다. 이런, 이런 상태가 되면, 어, 이 그 블루베리에는 이 잔뿌리가 일을 많이 하는데, 이 잔뿌리에는, 어, 진달래 균군이 많이 살아 있습니다. 그럼 딱딱하게 땅이 굳어 있다면, 어, 절대 그, 그 진달래, 어, 균군도 살 수 없을 뿐더러 또, 어, 이 블루베리 잔뿌리가, 어, 뻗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블루베리 나무를 전종을 해 줄 시에는 이렇게 보면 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남겨두고 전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기서, 어, 이 잎들이, 이 잎들이 일을 해서 나중에 열매 알을 크게 만듭니다. 근데 요걸 보시면 이제 그 옆에, 그 옆에 있는 건데요. 그 옆에는 이제 요건데 요거는 조금 짧아요. 제가 보니까 조금 짧습니다. 근데, 어, 이게 조금 짧, 짧아서 짧은데 여기에 이제 그 잎들이 일을, 일을 해가지고, 어, 여기에 열매를 달고 열매를 크게 만드는데, 어, 잎, 요 잎이 적으면 열매가 크질 못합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나무에서, 이 옆에 있는 나무에서, 어, 영양분이 남는다고 얘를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보내주질 않습니다. 어, 이 블루베리 나무는, 어, 요 가지에서만 지가 영양분을 먹어요. 절대 남한테 꺼주거나, 어, 다음에 빌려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요 나무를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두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어, 전종을 해줄 때 꽃눈의 위치인데요. 지금 요걸 보시면 이렇게, 어, 꽃눈이, 어, 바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향해야 돼요. 근데 요건 지금 안쪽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어, 전종을 여기를 해줬다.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줬다 그러면 이 요거는 요 안쪽으로 뻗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다시 전종을 또 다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달려있을 때는 바깥으로, 꽃눈이 바깥으로 나게, 나가게끔 전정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농사를 뭐 많이 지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 어, 이 처음 이제 주말 농장이나 블루베리를 많이 안 심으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항시 어, 꽃눈은 바깥으로 가게끔 어, 해줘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큰돌 농장이고요. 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